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구약성경 제하진 성경으로 칠백이십칠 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제하진 성경으로 칠백이십칠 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좀 구절이 길더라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하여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어, 무너진 곳을 재건하는 회개기도, 무너진 곳을 재건하는 회개기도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고 어, 신앙이 무너질 때도 있고 어, 삶의 어느 부분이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끝나느냐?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너진 곳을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무너진 곳을 다시 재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도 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일으키시고 재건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언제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 오늘 말씀에도 아, 하나님은 어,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통해서 무너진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하고 계십니다. 어, 느헤미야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뭐 다 아시겠지만 정리해서 또 말씀을 듣는 가운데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느헤미야는 어, 페르시아 왕궁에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왕의 안전을 어, 책임지는 경호실 팀장 정도, 어, 한 파트죠. 어, 음식물의 어, 안전을 도모하는 경호실 팀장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이스라엘 땅의 성벽이 무너져서 어, 이스라엘 백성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했던 그 백성들의 삶이 어, 고통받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어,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이제 뛰어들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는 일에 이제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음, 우리가 이제 뭐 요약해 볼 수 있는 것은 느헤미야서는 한마디로 어, 재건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재건의 역사인데 어, 우리가 뭐 다 볼 수는 없고요. 오늘 한 장만 볼 텐데 어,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그 재건, 그 재건의 역사의 시작은 무엇인가? 도대체 그 재건의 역사 굉장히 중요한데 무너진 삶이 다시 어, 세워지는 재건이 중요한데 그 재건의 시작은 무엇이었는가? 그 시작은 무엇인가 보니까 어, 바로 기도, 느헤미야의 기도로 시작됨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재건은 기도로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여 기도하여. 아멘. 느헤미야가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이게 무너졌다, 어, 절망과 슬픔이 가득한 땅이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가장 먼저 했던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는 먼저 행동한 것이 아니라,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는 먼저 행동한 것이 아니라 그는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울고 슬퍼하며 금식하며 아주 간절하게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아, 우리의 무너진 마음이 있든 뭐 우리의 무너진 삶이 있든 어떤 뭐 시대가 있든 뭐 가정이 있든 어, 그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키시는 분은 어, 우리 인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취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기도하는 마음. 이게 바로 재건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재건은 내가 일함으로, 내 능력을 발휘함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다시 재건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자로 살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 목회자로 살면서 내가 사람을 살릴 수도 없고 내가 사람을 다시 일으킬 수도 없다. 내가 사람을 살릴 수도 없고 내가 다시 사람을 일으킬 수도 없다. 그런데 왜 목회를 하십니까? 뭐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왜 도대체 목회를 하십니까? 뭐 사람을 살릴 수 없는 의사가 의사하는 것과 비슷하잖아요. 어, 목회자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느끼는 거, 내가 사람을 살릴 수도 없고 내가 사람을 다시 일으킬 수도 없다. 무너진 삶을 다시, 뭐 가정을 다시 일으킬 수 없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목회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것은 그 삶을 살리거나 그 무너진 것을 내가 일으키는 게 아니라 저는 기도합니다. 기도. 하나님, 아직 주님을 모르는 영혼이 있습니다. 이 영혼에게 생명을 심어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너진 삶이 있고 무너진 가정이 있습니다. 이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제가 써야 될 필요가 있다면 쓰실 것이고, 아니라면 뭐 다른 사람을 쓰실 것이고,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힘으로 일으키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기도예요. 기도. 내가 뛰어들 것인지, 행해야 될 것인지, 기도해야 될 것인지 판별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우리는 먼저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억장이 무너졌지만 먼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도대체 무엇이냐는 거예요. 재건을 이루는 기도, 그 내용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느헤미야가 기도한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뭐예요? 회개기도예요. 회개기도. 회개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조상이 주님의 말씀과 계명을 떠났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무슨 기도예요? 한마디로 회개기도입니다. 회개기도.
이 회개기도가 무너진 곳이 다시 재건되는 시작점이 되더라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무너진 곳이 다시 재건되는 것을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그 시작점이 무엇인가 봤더니 뭐예요? 회개기도, 회개기도. 회개기도가 있는 곳에 재건이 있다는 거예요. 재건이 있다. 회개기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회개기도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다시 일으켜 세움을 받는 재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핵심은 뭐예요? 회개기도예요. 회개기도. 회개기도가 일어날 때 그 안에 회복되는 역사가 나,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에 살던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어, 젊은 날에 좋은 남자를 만나서 음, 자기를 사랑해주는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고 어, 자녀를 이제 여섯 명이나 낳아 이제 기르게 되는 이제 가정을 어, 꾸리고 있었습니다. 자녀를 여섯 명이나 낳았다라는 것에서 우린 벌써 느껴지죠. 뭐 재정적으로나 뭐 가정적으로 좀 여유가 있었다. 뭔가 뭐 그런 화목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 참 잘 살아간다, 참 행복하게 잘 살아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았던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십이 주년이 되는 날, 결혼 십이 주년이 되는 날 남편으로부터 충격적인 말을 한 가지 듣게 됩니다. 이렇게 남편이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나에게, 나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으니 나와 이혼해 주셨으면, 주, 이혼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십이 주년이 되는 날. 어, 뭐 여전히 사랑하겠어 뭐 이게 아니라 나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당신이 아니라 다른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으니 나와 이혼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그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순간이 이제 찾아옵니다. 이 여자분이 뭐 설득을 했지만 뭐 방법이 없고 그래서 한 가지 내밀 수 있는 게 뭐였어요? 아, 아이들이 여섯 명인데, 여섯 명인데 그럼 이 아이들에게 뭐라고 얘기할 거냐고. 당신이 이 아이들을 설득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직접 그 얘기를 하고. 근데 그 남편이 거기서도 그냥 담담히 아이들 불러놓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아빠가 뭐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서 <laughs> 어, 미국이라 그런가 봐요. 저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데 생겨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때 아이들 막 울고 그러지만 어쩔 수 없다. 받아들여야 된다. 라고 하면서 담담히 그 아이들에게 설, 하더랍니다. 그래서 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처럼 이제 느껴졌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이 여인의 삶이 가정과 그의 삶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절망과 그 눈물로 가득한 삶의 의미가 사라져버린 그런 상황이 이제 펼쳐진 겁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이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하나 합니다. 아주 중요한 결정. 아주 중요한 결정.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아주 중요한 결정입니다. 아주 중요한 결정이에요. 내 삶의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상황 속에서, 내 삶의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상황 속에서 뭘 하냐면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이분 스스로 이렇게 자신의 삶을, 그때 자신의 삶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고 숨 쉴 때마다 기도했으며 내 삶을 예수님에게 완전히 맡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이전과 전혀 다르게 알고 사랑하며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인생의 고백이에요. 고백. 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솔직히 이 우리 봅시다. 이 이야기를. 회개해야 될 사람이 아내인가요? 남편인가요? 남편입니다. 남편. 누가 잘못했어요? 남편이 잘못했죠. 이러든 저러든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남편이 잘못했어요. 회개해야 될 사람은 아내가 아니라 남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아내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떠났던 마음을 돌이킵니다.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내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지도를 받아 살기를 내가 소망합니다. 내 삶을 재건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재건하기 시작해요. 재건. 이 여인에게 이런 마음을 주세요. 저는 뭐 이혼에 대해서 묻는다면 요새 뭐 팟캐스트 하면서 자꾸 그런 거 묻는데 <laughs> 묻는다면 저의 의향은 거기서 들으십시오. 이혼에 대한 제 의향은 들으십시오. 그런데 굉장히 좀 열려있는 사람인데 이 여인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기도할 때 이렇게 얘기하셔요. 이게 다 정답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 여인에게는 일단 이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남편을 그래도 포기하지 마라. 이 마음을 주셨대요. 주변에서 어떤 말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한 겁니다. 남편을 포기하지 마라. 그래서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순종함으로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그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께로 붙들어서 걸어갑니다. 수천 번의 아마 용서를 하고 수천 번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 길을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남편이 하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됩니다. 새 사람이 돼요. 깊이 사죄하고 가정으로 돌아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남편은 교회에서 멘토링 사역을 하면서 같은 고민 속, 같은 위기 속에 있는 가정을 주님께로 인도하게 되는데 이 남편이 이제 훗날 이제 죽게 됩니다. 이제 장례를 치렀는데 이 장례식에 이천 명의 사람이 모였대요. 이천 명의 사람이. 왜요? 그런 가정의 어려움을 있었는데 자신의 고백을 다 해드리면서 그 가정을 살려나가, 살려나, 이 남편이 나중에 나도 그런 경우. 근데 내가 얼마나 파렴치한 그 이야기를 해가면서 가정을 살린 사람이 뭐예요? 안 온 사람도 있었을 테니까 그 이천 명, 이천 명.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귀하게 여김을 받는 삶이 되어서 이렇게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가는 그 한 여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가정을 다시 세우시고 재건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에게 돌아가 회개하며 엎드려 간구할 때 언제든지 언제든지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켜 재건하여 그 삶을 귀한 인생으로 만들어 쓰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야? 기도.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면 회개 기도가 터져나온다면 그건 복입니다. 복. 정말 요즘 회개 기도하기 힘든데 그건 복이라는 거예요. 혹여나 내 주변에 어떤 하나님께서 뜻하시지 않는 바대로 막 걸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붙들고 대신 회개기도 하십시오. 그 무너진 삶이 다시 일어나는 게 뭐냐면 회개기도잖아요. 그 사람을 대신해서 내가 회개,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이렇게 살아가는 이 삶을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이 삶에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기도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내 삶도 어, 회복이 되지만 이 사람 무너졌던 삶도 하나님께로 회복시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능력이 있는 게 뭐라고요? 바로 회개기도라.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조상들의 죄뿐만 아니라 자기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 회개합니다. 긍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회개기도가 또 필요에 따라 필요에 따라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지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회개기도를 하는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 구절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회개기도를 했을 때 그 회개기도를 한 분명한 근거가 있다. 근거. 도대체 뭘 붙잡고 기도했느냐라는 것인데 그 근거가 구절에 어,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이 구절이요. 이 구절이 원래 어디 나와요? 신명기 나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혹여나 너희가 범죄하여 각 나라 가운데 흩어졌다고 하자. 그때라도 나를 기억하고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내게 돌아와 기도하면, 내 법을 다시 따르기로 결정하면 어떻게 한다고 하나님이? 너희가 비록 하늘 끝에 가세요. 하늘 끝, 땅 끝. 우리는 땅 끝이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하늘 끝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하늘 끝, 우리 입장으로는 땅 끝. 너희가 땅 끝에 가 있을지라도, 땅 끝에 가 있을지라도, 인간으로서는 갈 수 없는 그 땅 끝에 가 있을지라도 내가 너의 삶을 붙들어 다시 이곳에 세워 너의 인생을 다시 재건하리라 약속하셨거든요. 느헤미야가 회개 기도를 했던 근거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당신의 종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민족에게. 혹여나 그런 일이 있을 때, 혹여나 그런 일이 있을 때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유를 묻지 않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다시 붙들어 재건하여 세우신다고 약속하셨죠. 그러니 주님, 내가 그 약속을 믿고 회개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응답하옵소서. 당신이 하신 말씀을 지금 내 눈앞에 보여주옵소서라고 그런 당당하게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나라를, 그 무너진 성벽을 다시 재건하여 하나님 나라의 기틀을 마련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하나님이 바로 이 하나님이에요. 뭐예요? 어떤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 돌아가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어야 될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Born Again의 저자 어, 척 콜슨이 어, 그 사람이 있죠. 뭐 다 아시는데 어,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죠. 젊어서부터 어, 대통령 어, 킹메이커, 킹메이커가 돼서 대통령의 보좌관으로 활동했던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악용을 했습니다. 아주 악한 사람입니다. 권력을 악용하고 국민을 우롱해버렸던 워터게이트 사건의 이제 중심 인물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아주 형편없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 워터게이트 사건이 발각이 되면서 이제 구속되고 감옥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의 삶이 다 무너진 순간에 완전히 악인, 어, 아주 악한 인간으로 찍힌 그 순간에 모든 국민이 그 사람을 비방하고 할 때에 친구가 와서 복음을 전하죠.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믿고 나서 완전히 감옥에서 변화되어 하나님 믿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이분의 삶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느냐? 어떻게 되었느냐? 죽는 그 순간에 그분의 관이 그 미국 그 국회 그 길을 이제 지나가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행렬을 따르며 그의 인생을 추모하고 그의 삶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은 무너진 겁니다. 그의 인생은 값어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 중에 악인이야. 끝에 있는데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주님께 섬기기로 결정합니다. 돌아가자 하나님의 그 삶을 받으셔서 귀한 삶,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삶으로 그의 인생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어디로 무엇을 믿고 살아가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돌아가면 언제든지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주님, 땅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을 바라보면 내 인생을 회복시키시는 주님, 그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좀 행복한 사람이에요. 행복한 사람. 사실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 행복하냐? 내가 삐끗하여 넘어졌을지라도, 내가 무너진 삶을 만났다 할지라도 왜 행복해요? 내가 돌아가면 나의 삶을 다시 일으키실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언제나 그분과 함께 나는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축구에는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습니다. 축구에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는데 인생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전반전의 삶이 비록 무너진 삶이었다 할지라도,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는 후반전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 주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셔서 전반전에 내가 이루지 못했던 삶까지도 다시 후반전에 이루게 하심으로 귀하고 복된 인생을 우리로부터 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았으면 좋겠고, 느헤미야가 받은 이 약속이 느헤미야만 받은 것이 아니라 신명기 말씀이 우리에게 또한 주어진 말씀입니다. 언제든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면 내 삶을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신다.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삶이 언제나 재건이 되고 또 내 주변에 무너졌던 삶이 있다면, 가정이 있다면 그 삶이 재건되는 역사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보게 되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